안녕하세요, 콩자입니다. 오늘 킹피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트레일러 영상이 공개가 되었는데요. 와, 완전 대박이더라고요. 이번에 열매 외형이 모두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럼 어떻게 바뀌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리 보는 킹피스 열매 외형이 될 것 같은데요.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외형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와, 지금 가운데에 보니까 이렇게 어떤 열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열매 맞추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. 어떤 열매인지 모르겠어요. 오른쪽 위에는 보니까 흔들흔들 열매 같아 보이고요. 왼쪽은 가스가스 열매인가? 와, 진짜 어렵다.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맞춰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보다 보면은 와, 이렇게 떡떡 열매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폭풍 열매, 그 다음에 여기는 어둠 열매인가? 아우, 진짜 어렵네요. 이거 맞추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. 그래도 열매가 이제 이렇게 쭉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건 독동 열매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스피노 열매, 그리고 요거는 골드 열매인가? 그리고 요게 세세 열매인가? 아, 이게 헷갈리네요. 되게 어렵습니다. 그리고 이글 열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또한 요게 마그마그 열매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스피노 열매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용 열매인데, 그 다음에 고무고무 열매네. 고무고무 열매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이게 골든 같고, 그 다음에 가스 열매, 그 다음에 알로 열매하고요. 그리고 스피노 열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, 메루메루 열매, 흔들 열매, 그리고 여기에 여기 흔들 열매고, 이게 스핀 스핀 열매, 이게 그리고 이게 흔들 열매네. 그러면 아까 저거 뭐야? 저기 앞에 있는 건 뭐였지? 잠깐만. 요게 세세 열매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세세 열매가 맞고요. 그 다음에 요게 골든 열매. 그리고 또 보시면은 비슷한 것 같아요. 아, 이게 골든 열매인가? 그럼 요건 뭐야? 요거는 골드 모양인데 이 다이아몬드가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, 아, 이거 모르겠다. 그래도 거의 맞힌 것 같지 않나요? 여기 보시면 여기 앞에 있는 건 스모크 열매인 것 같습니다. 스모크 열매고요. 독동 열매, 스피노 열매고, 그 다음에 요거 잘 모르겠고요. 세세 열매, 이글 열매, 마그마그 열매. 딱 봐도 브라키오 열매. 이게 브라키오 열매 같네. 고무고무 열매하고요. 그 다음에 요게 레오파드인가? 레오파드가 왜 없지? 레오파드가 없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게 텔레키네시스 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알로 열매고요. 알로 열매 옆에 요것도 무슨 열매야 그러면? 아, 이 독동 열매네. 요게 독동 열매인 것 같고요. 메루메루, 스핀 스핀, 그 다음에 이렇게 흔들흔들 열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꽤 많은 열매들이 이렇게 리메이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와, 여기가 폭폭이 있고요. 떡떡, 여기 메루메루. 꽤 많은 열매들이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그래도 그전보다 더욱더 실사화 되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진짜 많이 바뀌긴 했어요. 예전에는 완전 네모였는데 확실히 개성을 나타내는 열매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원래 열매들은 이렇게 생겼잖아요. 진짜 많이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브라키오 열매. 아, 정말 그전과 차원이 다르게 멋져짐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이 외형이 좋나요? 바뀐 외형이 좋나요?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외형이 바뀐 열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